안녕하세요, 음덕입니다. 오늘도 맛돌이 세 작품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합니다. 첫 번째 작품은 수파 작가님의 She's the Day란 작품이고, 작품의 내용은 오랜만에 몸단장을 하고 센세를 찾아온 히나. 센세가 없나요? 여기 있는데 몰골이 말이 아니네요. 상당히 무리한 센세, 히나가 도와주기로 합니다. 센세가 슬슬 각을 재고, 브라 센세가 원래 그렇죠 뭐. 하렘인가요? 순애네요. 그럼 분분해야죠. 네. 맛있는 걸 먹은 표정. 마무리. 별점 3점 드립니다. 다음 작품은 야시로 OS 작가님의 비몽사몽한 너란 작품이고요. 작품의 내용은 이번엔 코유키가 찾아왔습니다. 이쪽 세계 센세도 힘들어 보이는군요. 꿈인가요? 그러면 못 참죠. 우선 꼭지 돌리기. 아래쪽까지 갑시다. 이쪽도 순애네요. 마무리. 같습니다. 별점 3점 드립니다. 마지막 작품은 오이치 작가님의 펄크라 앤 버니스 책이란 작품입니다. 작품의 내용은 발정 중인 펄크라랑 버니스가 가위 싸움을 하는 작품입니다. 네, furry furry, 마무리. Furry and 유리라 취향 좀 갈릴 수 있지만 볼만한 작품입니다. 별점은 4.5점 드립니다. 오늘도 맛돌이 작품 알려드렸고요. 지금까지 음덕이었습니다. 그럼 안녕.